학생 맞춤형 교육을 한다고 해서 과연 잠자는 교실을 깨울 수 있을까요? 천만의 말씀입니다. 네, 교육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고교학점제 공식 사이트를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. 어, 구글에서 고교학점제를 치게 되면요, 어, 이제 고교학점제 공식 홈페이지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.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요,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뭐 앞에 아주 좋게 만들었죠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고교학점제 소개라는 부분에 들어가 보면 그 안에 이제 고교학점제와 관련된 내용들 영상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어떤 제도인가 하는 어떤 제가 일 부, 이 부를 통해서 충분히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여기서 보면 고교학점제가 왜 필요한가요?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학생 맞춤형 교육을 통해 잠자는 교실을 깨울 수 있습니다라는 게 제일 먼저 나오죠. 예, 맞습니다. 어떻게 보면 아주 고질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죠. 고등학교 교실 학생들이 다 자고 있다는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고교학점제, 학생들이 본인이 선택하는 어떤 진로와 적성에 따라 교과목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거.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과연 그 수업에 아이들이 잠자지 않을까요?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고교학점제가 왜 필요한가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이유가 바로 학생 맞춤형 교육을 통해 잠자는 교실을 깨울 수 있다고 합니다. 수업하는 현장이죠. 아주 학생들이 아주 많이 잠자고 있습니다. 과연 이 앞 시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체육 시간에 있었을까요? 아이들이 지쳐서 다 아주 깊은 잠에 빠져 있죠. 특히 앞에 있는 친구, 이 친구는 아주 대단한 친구입니다. 그죠? 자, 이렇게 과연 고교학점제가 시행된다 하더라도 이런 잠자는 교실을 과연 깨울 수 있을까요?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실질적으로 음, 본인이 학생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이런 풍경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부에서 말씀을 드렸죠. 만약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된다고 한다면은 저기서 앞에서 수업하시는 선생님, 현행 지금의 교육과정은 아이들이 수업만 들으면 졸업하겠지만 뭐 자든 상관없겠지요. 하지만 고교학점제가 시행된다고 한다면은 저 선생님은 아마 상당히 곤란해할 것 같습니다. 왜? 틀림없이 이들 중에 어, 아이 성취도, 소위 말하면 이수 못하는 친구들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이죠. 네, 그러면 아주 저 선생님 곤란해지겠죠. 아무튼 고교학점제가 시행된다고 하면은, 시행된다고 한다면은 이런 풍경은 더 이상 사라진다고 하는데 글쎄요, 한번 지켜보죠. 자, 제가 또 아주 재밌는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요, 강남구입니다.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엠베스트 학원 학부모 여러분들 다들 강남구나 강남구 인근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니까요.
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. 올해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죠. 그렇죠? 이천이십 년 기준 강남구 고교 수학 상입니다. 일 학년 일 학기 수학이죠. 그죠? A 성취도 평균 비율을 보니까 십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자, 십팔 점 이 퍼센트라고 한다고 한다면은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엠베스트 학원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그쵸? 십팔 점 이 퍼센트면은 몇 등급일까요? 그렇습니다. 삼 등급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삼 등급 안에 든 친구들은 대부분 다 뭐야? A라는 성취도를 받았다는 거죠. 물론 A 성취도 받은 학생들 중에 일 등급의 아이들도 있을 거고 이 등급, 이 등급의 아이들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삼 등급의 아이들도 있다라는 얘기죠. 십팔 점 이 퍼센트. 그쵸? 자, 그러면 학교별로 한번 볼까요? 보시면 아우, 중동고죠. 광역자사고입니다. A 성취도 받은 비율 무려 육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. 이 말은 뭐냐 하면 일 등급에서 육 등급까지 A 성취도를 받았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풍문고. 장난 아닙니다. 순으로 쫙 나와 있죠. 제일 밑에 진선여고가 A 성취도 받은 학생들이 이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. 야, 진선여고 상당히 내신이 빡센 학교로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진선여고 A 성취도 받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, 즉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이죠. 그죠? 어, 학생들 이 점 사 퍼센트만이 A 성취도 받았다는 겁니다. 그러면 과연 진선여고 내신 상당히 어렵게 출제됐다고 할 수 있겠죠. 왜냐하면 진선여고는 상대적으로 공부 좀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, 선택해서 들어가고 있으니 말입니다. 아무튼 이런, 이런 일이, 어, 이런 수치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요, 학교 알림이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A 성취도를 받다고 한다면은, 음, 지금 현행 교육과정에서 육십 점 미만입니다. 육십 점 미만의 학생들은 이 성취도를 받게 되거든요. 이 성취도 비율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성취도 비율 보십시다. 와, 당연히 <laughs> 역시나 중동고 같은 경우에는 이 성취도 비율을 받은 학생들이 상당히 적네요. 그에 반해 우리 진선여고 A 성취도 상당히 적었죠. 그에 반해 이 성취도 받은 학생 수도 뭐 보통인 것 같아요. 보통인 것 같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, 이 강남구에서 은광여고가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사십 점 사 퍼센트가 이 성취도를 받았습니다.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사실 A 성취도 받은 비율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. 그러면 은광여고 선생님들이, 수학쌤이 시험 문제를 정말 어렵게 출제했을까요? 아니면 학생들이 집단적으로 반발을 했을까요? 아무튼 간에 이 성취도 받은 비율이 사십 점 사, 거의 절반 가까운 학생, 뭐 절반까지 하기 좀 그렇지만 그래도 절반 가까운 학생들이 육십 점 미만의 성적입니다. 자, 그럼 고교학점제 시도로 지금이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이 고교학점제를 시행했다고 한다면은 저 사십 점 사 퍼센트 아이들 중에 어떻게 보면 절반 가까운 아이들이 뭐예요? I 성취도. 어쩌면은, 어, 사십 점 미만을 받아서 I 성취도 받을 수도 있겠지요. 그렇다면 은광여고는, 은광여고 수학쌤은 상당히 곤란해질 것입니다. 아무튼 이천이십일 년 기준 여기 보면 참 A 성취도 받으면 십팔 점 이 퍼센트, 즉 강남구 학생들은 음, 거의 한 삼 등급 수준의 아이들이 다 A, A 성취도를 받고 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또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될 게 있죠. 어떤 겁니까? 그쵸? 이 친구들이 작년이죠. 중삼 때는 과연 어땠을까? 중삼 때 이천이십일 년에 과연 이 친구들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 성적이 과연 어땠을까? 이것도 학교 알림에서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중삼이죠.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기준 중삼 수학 일 학기 부분 A 성취도 비율을 보면 어때요? 삼십구 점 일 퍼센트의 학생들이 A 성취도를 받고, 받았습니다. 근데 어떻습니까? 일 년이 지나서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갔습니다. 절반 가까운 학생들이 A 성취도를 받지 못했지요. 네. 자, 학교 보십시오. 와, 대청중 A 성취도 받은 비율 장난 아니죠, 그죠? 자, 그런데 통상적으로 강남구 학생들이 중학교 때는 A 성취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. 한 사십 퍼센트 가까운 학생들이 A 성취도 구십 점을 넘긴다는 거죠. 자, 강남구 학생들 보통 성향이 어떻습니까? 여러분 아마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 우리 아이 중학교 일 학년, 초등학교 고학년, 정말 엠베스트 학원 회원 여러분들이 약간 초등학교 고학년, 그다음 중학교 일 학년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요. 초등학교 때 어떻습니까? 선행을 많이 시켰습니다. 그죠? 예습도 많이 시켰습니다. 근데 과연 우리 아이가 중삼 때 그리고 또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? 그쵸? 사십 퍼센트 아이들이 A 성취도 받았지만 결국 절반 가까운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절반 가까운 아이들이 A 성취도로, 성취도를 못 받는 게 지금의 현실이다. 이거는 매년 그랬습니다, 여러분. 음. 자, 그러면 당연히 우리 엠베스트 학원에 있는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일 학년 됐을 때 저 십팔 점 이 퍼센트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거의 일 등급의 A 성취로 받는 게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수학은 우리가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본인의 수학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게 지금 현재 강남구 학생들의 현실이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아이가 절대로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요.